자, 오늘 소개해드릴 팀은 천삼백육십억 올미페 발렌시아 스쿼드인데요. 발렌시아는 이강인 선수가 유스 시절부터 라리가 데뷔까지 한 팀인데요. 어, 발렌시아는 라리가에서 중상위권을 잘 유지하는 팀이고 워낙 셀링 클럽이다 보니 발렌시아 출신 선수들은 생각보다 괜찮은 선수들이 많은데 뭐 대표적으로 다비드 비야, 다비드 실바, 조르디 알바 등 잘 나갔던 선수들이 진짜 많습니다. 오늘은 약간 출신 선수들보다는 올미페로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, 발렌시아는 요번에 이십이 토츠가 카를로스 솔레르 현역 선수가 한 명 나왔는데요. 솔레르는 올 시즌 서른두 경기 열한 골 오 어시로 꾸준한 실력을 보유한 미드필더인데요. 이 선수도 포파나처럼 멀티형이 좀 가능한 선수인데 보시면 수비 능력치도 괜찮아요. 측에서는 본인이 약간 중앙 지향적인 플레이를 보여준다고 해서 중앙 미드필더를 좀 고집을 하는데, 다만 조금 작은 체구라서 저는 약간 올려서 사용해 보려고 해요. 능력치는 보시면 전체적으로 좀 준수한 편이고 약간 수비 쪽에 두 개는 좀 헤더가 좀 낮아가지고 이런 부분이 좀 아쉬운 거 빼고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. 확실히 경력이 없어서 인기가 좀 없을 것 같긴 해. <laughs> 어, 팀을 보시면 원래 주인분이 하시던 스쿼드는 이거거든요. 예전 선수들 뭐지 이런 파레오, 뭐 망갈라 많이 써봐가지고 저는 최근에 나온 비티비 시즌하고 롤 시즌 체리세프 이십일 인지 브라운힐 좀, 좀 제가 좀 못 사용해본 선수들 주로 사용해볼 거고요. 어, 발렌시아가 조금 아쉬운 점은 정말 비피만 있으면 한두 시간 만에 금방 팀을 맞추고 즐길 수 있는 팀인데, 그만큼 팀가를 자주 하시는 분들은 빨리 맞추고 금방 즐겨할 수 있어서 이런 부분에서는 조금 참고해서 팀을 맞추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자, 그러면 천삼백육십억 발렌시아 스쿼드 플레이 해보도록 할게요.
뭐였지?
솔레르가 오! <laughs> 이게 들어가? 오, 야! 씨. 게드스 좀, 아, 불안불안하다 얘는 진짜. 보자 빼야겠는데? 솔레르 괜찮다. 좋았어.
어우, 진짜 게드스가 제공권도 안 되고 되는 게 없네, 쟤. 오, 야, 솔레르 좋다. <laughs> 야, 방금 그 약발이어서 좀 의심스러웠는데 늦네?
자빠졌네.
와, 야, 솔레르 <laughs> 신기하게 넣는다. 됐다. 힐 한번 하자. 아씨.
오케이.
강진리 넣자. 오, 드디어 한번 껴. 오, 강진리! 오, 이걸 넣었어? 와, 인정? 로드리고 쓰는 게 낫지 않나? 아우, 오오오, 나 눈 줄 알았어.
자빠졌네.
봐봐, 지금도 못 뺐잖아. 이게 진짜 이상하다니까, 발렌시아 수비. 그냥 쭉 지나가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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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대체 컨트롤 얼마나 해야 되는 거야. 와, 브라우니. 어, 야, 아깝다. 오, 드디어! 드디어 그거 넣었어! 비틀즈! 와, 야, 솔레르 체감 좋아. 와, 솔레르 좋다. 얘 진짜 정직해, 능력치가. 오, 잘해놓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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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해놓고. 이 지랄이 이거야. 와, 눌렀는데 또 지랄이네, 이거. 수비하기가 너무 어려워. 오, 드디어 하나 먹었어.
으, 게드스 너무 어려워. 오, 드디어 하나 넣었어. 어, 게드스. 오! 야, 비틀즈! 이걸 넣었어? 아, 이 새끼! 아우. 야, 이 새끼야, 발로! 비춰주는 거 아니야? 아우, 씨. 강진리 가자. 오! 비틀즈! 잘했어. 어, 솔레르. 어우, 강진리. 여기서? 다른 데는 쳐다도 안 봐. 스포르팅이나 그런 데는 돈이 없으니까. 어, 이강인. 야, 게드스는 참 대단하다. 와, 이강인 헤딩 더 잘해, 게드스보다. 근데 레알 소시에다드 쟤 조-, 엄청 조용하다. 그. 오, 뭐야. 와, 강진리. 역시 발렌시아의 아들. 와. 자, 천삼백육십억 발렌시아 올미페 스쿼드였는데요. 팀 밸런스가 괜찮은 편인데 역시 미페 위주로 하다 보니 이런 게드스나 수비적인 부분에서 좀 아쉬웠어요. 게드스가 원톱에서는 좀 버겁더라고요. 그래서 주인분도 클라이베르트를 쓴 게 아닐까 싶고요. 솔직히 미페 공격수에서 좀 좋게 쓸만한 선수가 십구 찬스 로드리고가 있긴 한데 그거 좀 구하기 좀 힘들고, 이런 부분에서는 뭐 가메이로도 있긴 한데 가메이로 상위 버전은 또 베테랑은 또 검은색이고 그러니까 좀 골치가 좀 아프더라고요. 이런 부분에서 좀 아쉬운 것 같아요. 올미페 위주로 맞추기에는 발렌시아는 스트라이커가 좀 아쉬운 것 같고요. 그리고 수비적인 부분에서는 개인적으로 발밑이 너무 약해요. 제가 위치 미리 가 있거나 못 뺏어요. 스탠딩 태클 한번 들어갔는데도 안 뺏기고 상대방한테 다시 가 있어요. 이게 진짜 많았거든요. 수비할 때 clearing을 못한다고 해야 되나? 뭘 못하는 게 좀 많다 보니까 손이 더 많이 가요. 그러니까 뭐 태클, 스탠딩 태클 한 번 할 걸 한 두세 번 더 누르게 하고 그런 부분이 좀 아쉬웠어요. 좀 보시면 또 망갈라 쓰려면 완전 하얘. 성능도 만족하고 미패도 만족하기에는 상위권 클럽이 아니다 보니까 이런 부분은 좀 아쉬운 것 같고요. 오늘 메인이었던 이십이 토츠 솔레르 선수는 정말 좋았어요. 정말 좋았던 게 능력치 값을 정말 정직하게 해요. 정직하게 한다는 말이 여기서 D슛 두 칸이면 들어가겠다, 넣어요. 그리고 여기서 제트디 두 칸이면 들어가겠다, 넣어요. 그게 진짜 정직했어요. 하나로 차는 게 별로 없었고 여기서 내가 몇 칸을 해서 넣겠다 하면 다 넣어줬어요. 정말 능력치 값을 정직하게 했던 선수인데 드리블 체감도 좋고 연계도 좋아가지고 저는 이 선수 스페인 국대에서도 좀 쓰실 것 같아요. 왼발도 괜찮더라고요. 다만 확실히 어, 발렌시아가 좀 아쉬웠던 게 솔레르도 그렇지만 파레오, 모리바도 그렇지만 피지컬이 약해요. <laughs> 뭐 대장 선수들이랑 상대해서 뭐 발락이니까 고레츠카나 그런 선수들이니까 어쩔 수가 없긴 한데 그런 중원 싸움에선 좀 아쉬운 것 같아요. 솔레르도 그렇고 파레오도 그렇고 모리바도 그렇고 그런 부분에선 좀 아쉬운 것 같고요. 개인적으로 뭐 이런 체리셰프 칠십억짜리나 약간 브라운힐 이렇게 써봤는데 이 팀의 장점이라고 하면 제트디인 것 같아요. 발이 좀 높거든요. 개인적으로 보시면 오삼이에요. 대부분 오삼이고 체리셰프 오이고 이렇게 높은데 약발이 높은 대신 제트디가 잘 들어가요. 어, 제트디 플레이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발렌시아 팀 한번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 주인분 잘 썼고요. 천삼백육십억 발렌시아 올미페 스쿼드였습니다.
ダメだね、ダメよ、ダメなのよ。あんたが好きで好きすぎて、どれだけ強いお酒でも歪まない思い出がバカみたい。